가을이 왔네요. 어, 너무 좋다. 아침부터 너무 상쾌하네요. 아, 요즘 하루하루 해가 일찍 지는 것 같아요. 옷도 점점 두꺼워지고 있죠. 야, 올해 단풍이 얼마나 멋있으려나. 한국의 가을이 매력적이죠. 그래서 그런지 서촌 근처에 요즘 세계 곳곳에서 온 외국인 관광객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물론 저도 외국인이지만요. 제가 지금 있는 이곳에서도 십구 세기 말부터 많은 세계인들이 모였고 서구 열강의 공사관들이 밀집해 있던 곳이에요. 그리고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대한민국의 출발점이라고 해도 될 만큼 아주 핵심적인 그런 장소였어요. 자, 오늘은 덕수궁 인근에 위치하고 있는 아주 매력적인 동네 정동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가보시죠. 자, 지금 덕수궁 돌담길을 지나가고 있는데 저는 늘 궁금했거든요. 아니, 서울에 있는 궁궐들의 정문에 화자가 들어가잖아요. 예를 들어서 경복궁은 광화문, 창덕궁 돈화문, 창경궁 홍화문, 경희궁 흥화문이잖아요. 근데 덕수궁은 대한문이거든요. 왜죠? 또 잘 생각해보면 모든 문은 남쪽을 바라보고 있죠. 풍수지리상으로 그게 원칙이니까. 근데 대한문은 왜 그렇죠? 저 방향이잖아요. 우리가 지금 티켓을 구매하고 들어가는 문은 대한문인데 덕수궁의 원래 정문은 인화문이었습니다. 여기쯤이었겠죠? 몇 년 전인가? 처음으로 정동을 지나가면서 되게 의아했던 기억이 나요. 아니, 왜 이렇게 이색적인 건물이 많지? 이게 분명히 한국식 건물이 아닌데? 그때부터 정동 역사를 알아보고 자주 들르게 되고 그리고 정동 매력에 푹 빠졌죠. 우리가 오늘 알아볼 역사는 십구 세기 말, 이십 세기 초, 구한말이라고 부르기도 하죠. 그리고 대한제국. 여러분 만약에 과거로 돌아간다면 어느 시대로 돌아가고 싶으신지 생각해 보신 적 있어요? 저는 만일 타임머신 타고 과거로 돌아간다면 딱 이때, 십구 세기 말. 아, 물론 가슴이 아픈 역사 있기도 하지만 그 새로운 시대를 만들기 위한 그 선조들의 노력 그리고 희망도 있죠. 인간은 자유롭고 평등한 권리를 가지고 태어난다. 아마 들어보셨을 거예요. 천칠백팔십구 년 프랑스 인권선언 중에 한 문장인데요. 여기 이 장소와 아주 잘 어울리는 그런 문장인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배재학당입니다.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배재학당 역사박물관이에요. 개화 시기에 여기 정동에 서양식 건물 또는 시설들이 우죽순으로 들어서기 시작했어요. 그 중에 아펜젤러라는 미국 출신 선교사가 배재학당을 설립하고 학생들을 가르치기 시작해요. 최초 근대식 교육기관이었거든요. 천팔백팔십오 년이에요. 완전 혁명이었겠죠. 그 당시 조선은 신분제 사회였잖아요. 그러니까 교육이 평등하지 않았어요. 양반 자제들이 말을 타고 하인 데리고 등교를 했어요. 근데 배움의 시작은 평등에 있잖아요. 양반은 바른 행동으로 솔선수범해야 해요. 노블레스 오블리주의 정신이죠. 아펜젤러가 평등의 씨앗을 심은 거죠. 참 대단하신 분이에요. 배재학당 건물들이 다 철거되었는데 현재 남아있는 건물은 여기가 유일무이합니다.
천구백십육 년에 세워졌는데 뭔가 고전적인 느낌이고 저는 이 페디멘트가 인상적이에요. 배재학당 출신 학생들을 보면 라인업이 화려합니다. 주시경, 서재필, 윤치호, 그리고 시인 김소월, 진달래꽃. 나 보기가 역겨워 가실 때에는 말없이 고이 보내드리오리다. 뭐야 이게? 착시 현상인가? 되게 잘 만들었다. 어지럽게. 잠시 정동의 유래에 대해 말씀드리자면 여기가 태조 이성계의 비 신덕왕후 강씨의 능이 있던 곳이에요. 정릉이라고 불렀는데 바로 이 동네예요. 그래서 정동이라고 불리게 됐어요. 여러분 광장시장 가보셨나요? 거기 가시면 빈대떡 무조건 먹어야죠. 근데 저는 늘 궁금했어요. 아니 빈대와 상관없는 음식인데 왜 빈대떡이라고 부르지? 덕수궁 뒤편을 빈대골이라고 부르거든요. 부침개 장수가 많아서 빈대떡이라고 부르게 되었다고 합니다. 빈대떡 맛있겠는데? 서양 나라들은 개항을 시킬 때 제일 먼저 들어오는 게 종교죠. 여기는 한국 최초의 개신교 교회예요. 정동제일교회라고 합니다. 아펜젤러가 세웠고요. 여기 보시면 아펜젤러 선생님의 흉상이 있어요. 고딕 양식인데 약간 박공지붕 형태이고 아치형의 창문이 좀 독특하죠? 뭔가 맵시가 있고 멋있네요. 결혼식 장소로도 쓰이기도 하는데 제가 알기로는 현대가 자녀들이 거의 다 여기서 결혼한 걸로 알고 있어요. 지금은 그렇게 이질감을 못 느끼겠지만 그 당시 생각하면 얼마나 신기하고 신비로웠겠어요. 천팔백팔십오 년에 세워졌으니까. 이렇게 붉은 벽돌 건물도 많이 없었을 때고. 정동제일교회는 현재 유일무이하게 남아있는 십구 세기 교회 건물이에요. 이 교회는 수많은 걸출한 독립가 배출한 곳이기도 한데 여기가 이채로운 점은 이 안에 파이프 오르간이 있다는 거예요. 근데 단순한 악기가 아니라 독립 상징하는 의미도 있거든요. 오르간 송풍실에서 한국 역사에 아주 중요한 문서가 제작되었어요. 천구백십구 년에 유관순 열사와 친구들이 여기서 독립선언서를 등사한 거예요. 정동제일교회는 유관순 열사의 영결식 거행된 곳이기도 해요. 유관순 열사 얘기 나온 김에 우리는 이화학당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죠. 이화학당 앞에 왔습니다. 정확히 말씀드리면 이화박물관이에요. 한국으로 파송된 미국 선교사 메리 스크랜턴이 창립한 학교인데 최초 여성교육기관이라서 매우 획기적인 일이었죠. 그 당시에 조선에서 여성교육이 불필요하다고 여겨졌거든요. 교육이 남성의 소유물이었던 시대였으니까. 메리 스크랜턴 여사가 처음에 그냥 자택에서 한 명만 가르치다가 지금 이화여자대학교는 뭐 명실상부한 학교죠. 자, 여기쯤에 제 단골 멘트 들어가야 하죠. 저는 이대 나온 남자예요. 스크랜턴 여사가 진짜 대단하긴 하네요. 그 당시 한국이 미지의 세계였을 텐데. 이화 학당이라는 명칭은 고종 황제가 하사했는데 배꽃같이 순결하고 아름다우며 향기로운 열매를 맺으라는 뜻이에요. 지금 이화박물관으로 바뀌었고요. 보시다시피 건물도 역시 서양식 건물이죠. 아치창, 붉은 벽돌, 안에 들어가 보시면 이제 그 시절의 교복이라든지 유관순 열사가 공부했던 교실도 잘 재현해놨어요. 이화 학당하면 아마 십중팔구는 유관순 열사가 떠오를 텐데 또 중요한 인물이 있어요. 최초 여성 의사 박에스더. 박에스더는 이화 학당 학생이었는데 영어를 그렇게 잘하더래요. 미국으로 유학가서 의학을 공부하고 한국으로 돌아왔는데 여성 환자들을 진료 많이 해줬어요. 조선시대에 여성들의 지위가 낮아서 병원 출입조차 못할 때가 있었거든요. 박에스더는 당나귀 타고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진료한 것으로 유명하죠. 자, 다음 장소로 넘어가기 전에 보여드릴 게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손탁 호텔터라고 적혀 있습니다. 보이시죠? 마리 안토네트 손탁이라는 독일 분이신데 고종 황제의 왕비 명성 황후가 종애했다고 해요. 둘이 되게 친했어요. 손탁 여사가 요리를 잘했나봐요. 덕분에 왕실에 서양 요리가 들어왔는데 고종 황제가 고고방 두셨으려나? 천팔백구십육 년에 고종이 러시아 공사관으로 피신 가잖아요. 그때 손탁 여사가 도와주거든요. 고종이 은혜를 갚기 위해 가옥 한 채를 하사해줬는데 천구백이 년에 그 자리에 서양식 호텔을 건립하게 돼요. 그게 바로 손탁 호텔이 되는 겁니다. 외교관들이 바글바글했겠죠. 일 층에 카페가 있었는데 완전 장안의 명소였다고 합니다. 대한제국의 별다방? 손탁 호텔 사진 보시면 뭔가 어디서 본 것 같지 않아요? 손탁 호텔을 방불케 하는 곳은 바로 미스터 선샤인 글로리 호텔이죠. 여러분, 제가 미스터 선샤인에 출연한 거 아시죠? 근데 진짜 옛날 손탁 호텔 사진 보면 와, 너무 유사하더라고요. 나중에 이화학당에서 손탁 호텔을 사들여서 기숙사로 개조했는데 화재로 소실되었다고 합니다. 손탁 커피 얘기하니까 아이스 아메리카노 땡기네. 뭐 먹지? 프랑스에는 크루아상이지. 불어로 financier. 제가 여태까지 드라마에서 선교사 역할 혹은 소양 오랑캐 역할 많이 했거든요. 제가 소양 오랑캐 전문 연기자예요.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옷도 약간 선교사 같지 않아요? 앞으로도 제가 다양한 소양 오랑캐 역할 맡기 위해서 정동 자주 들으려고요. 저랑 마주치면 인사해주세요.
요즘 정동이 완전 용솟음치는 hot place. 정동에 예쁜 카페가 진짜 많아요. 여기가 빵이 맛있어가지고 자주 가는 카페인데 커피도 맛있어요. 갑자기 이문세 노래가 생각나네요. 광화문 연가? 맞나? 맞네. 언젠가는 우리 모두 세월을 따라 떠나가지만 언덕 밑 정동길에는 아직 남아있어요. 자, 이제 다음 장소로 넘어가 보도록 하죠. 정동은 그냥 걸어가도 기분이 좋아지는 것 같아요. 사실 제가 지금 알려드리는 역사 외에는 진짜 많아요. 그러니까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 이 탄 하겠습니다. 사실 정동 답사하면 이곳이 빠질 수가 없죠. 중명전입니다. 비운의 장소죠. 중명전은 원래 덕수궁 본궁과 연결되어 있었는데 이제 돌담벽 사이로 떨어져 있습니다. 사실 이렇게 생긴 건물을 보면 어? 일제강점기 때 지은 건물이겠다 싶을지도 모르겠지만 사실 이 건물은 천팔백구십구 년 궁궐 도서관으로 창건한 거예요. 이 건물도 역시 세레딘 사바틴이 지었고요. 고종이 편전으로 사용했어요. 아시다시피 천구백오 년에 이토 히로부미와 을사오적이 을사조약을 체결하고 외교권이 박탈되죠. 되게 이율배반적이에요. 건물은 참 멋있지만 또 한편으로는 씁쓸하기도 하고 이 분노가 차밀어오는 그런 양가 감정이 교차하는 그런 장소인 것 같아요. 여기는 공사 중인데 돈덕전이라는 건물입니다. 확실하진 않지만 사바틴이 지은 걸로 알고 있어요. 여기도 원래 덕수궁 본궁에 연결되어 있었는데, 그리고 여기는 대한제국의 마지막 황제인 순종이 즉위한 곳이에요. 천구백칠 년쯤이었을 거예요. 이 위치에 천구백삼십 년대에 아동 유원지가 들어섰어요. 잘 안 보이니까 여기까지 이상. 좀 있으면 개관할 것 같으니까 정동 이 편에 해설하는 걸로. 십구 세기 말쯤에 서구 열강의 공사관들이 점점 정동에 들어서기 시작해요. 일본을 견제하기 위해 여기 정동에 밀집해 있었는데 그 중에 프랑스, 영국, 미국, 근데 가장 크고 높은 지대에 있던 공사관은 바로 러시아 공사관이었거든요. 바로 여 위치에 있었어요. 주변 건물에 햇빛을 가렸을 텐데 보시다시피 지금 탑만 남아있죠? 그것도 보수 공사 중이네요. 르네상스식 건물이었고 여기도 세레딘 사바틴이라는 건축가가 설계했습니다. 러시아 공사관이 아관파천이라는 역사적인 사건의 현장이죠. 아시다시피 천팔백구십오 년에 을미사변이 일어났죠. 명성 황후를 살해한 사건이죠. 아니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왕비인데? 아무튼 고종이 위협을 느껴서 러시아 공사관으로 거처를 옮기는데 그게 바로 아관파천이라고 합니다. 그때 러시아를 아라사라고 불러서 아관은 러시아 공사관이라는 뜻이고 파천이라는 말은 임금님이 난리를 피해 도성을 떠난다는 뜻이에요. 그때부터 이제 고종이 여기서 지내게 되는데 뭐 여러 가지 설들이 있죠.
경운궁과 러시아 공사관을 연결하는 비밀 통로를 만들었다든지. 사실 실제로 천구백팔십일 년에 러시아 공사관 아래 밀실이 발견되었거든요. 근데 대박인 게 천구백오십 년대 그 밀실을 거의 클럽처럼 사용했다고 해요. 춤도 추고 댄스홀. 방음이 좋았겠는데요. 또 고종이 러시아 공사관에 계시면서 그 유명한 양탕국에 빠져버렸다는 얘기도 있죠. 고종도 얼죽아였으려나? 여기는 고종의 길입니다. 고종이 러시아 공사관에서 덕수궁을 오갈 때 사용하던 길인데 참 슬픈 역사를 간직한 길이죠. 과거, 현재, 그리고 미래가 교차하는 동네. 정동이 어떻게 보면 면적 대비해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죠. 오늘은 함께 걸어가면서 아, 여기가 정말 깊은 역사가 아로새겨져 있구나라는 걸 새삼 깨닫게 된 것 같아요. 한국 근대사 압축팩으로 배우고 온 느낌이랄까요? 무심코 지나가던 길인데 이제 조금씩 보이기 시작할 거예요. 이런 곳에 오면 참 여러모로 감사하다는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서울 한복판의 옛 정서를 느낄 수 있어서 색다르고, 서울은 걸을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과거, 현재, 그리고 미래가 공존하는 도시인 것 같아요. 정동답게 근대 건축물들이 곳곳에 있어서 왠지 낭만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대한민국의 출발점이 바로 여기 정동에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선조들이 걸었던 길도 걷고 가을 바람도 쐬고 그리고 아름다운 단풍을 즐기길 바라면서 오늘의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Au revoir. 좋다. 자, 오늘의 촬영의 아름다운 마무리. 고종이 좋아하셨던 와플. 근데 창덕궁에서 와플틀이 발견된 거 아시죠? 줄리안이 갖다 놨나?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와플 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음, 냠냠.